팔 번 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오 루트 이일 때 양수 A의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계산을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직접 구할 것이 아니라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을 이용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루트가 사라진 상태에서 x좌표의 차이 제곱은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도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리고 실제 선분 에이비의 길이 오 루트 이의 제곱은 오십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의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오십, 그 양변을 이로 나눠주게 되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십오가 됩니다. 그럼 이때 제곱수의 성질을 한번 이용을 해주면 에이 마이너스 사라는 제곱한 숫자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일 때 제곱을 하면 이십오가 되겠죠. 아, 그렇다면 이 중에서 양수 a를 찾아야 되는데 에이 마이너스 사가 플러스 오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오일 때 둘 다 한번 계산을 해주면 a의 값은 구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 양수 a를 찾아야 되니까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